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 달 잘 보내셨나요? <laughs> 네, 이제 찬 이슬이 맺힌다는 한로를 시작으로 또 시월이 어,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이번 달은요, 원래 어, 올해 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시작한 시점으로 봤을 때 원래 이번 달은 그 전쟁이 마무리될 수 있는 어, 올해 마지막 그 음, 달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뭐 전쟁은 끝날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음, 하여튼 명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어, 올해 어, 이제 경술월 요 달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요, 여러분들, 어, 지난, 어, 올해 들어서 한 뭐 십구 개월 이렇게 보내시면서 어, 조금 소원해졌던 관계들이나 그런 일들이나 뭔가 마음에 조금 걸리는 듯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면 누구 상관없이 그냥 먼저 화해를 하시고 마음을 푸시고 용서해 주시고 음, 용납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에너지들을 좋게 어, 다 이렇게 어, 풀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좋은 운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맺혀있는 감정들이 있으면 잘 되질 않습니다. 어, 저도 그렇게 늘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전에 저 먼저 어, 그렇게 행동하려고 하고 그렇게 음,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다음 달을 맞이할 때 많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그리고 요즘 다 어려워서 정말 우리가 서로 사랑해주지 않으면 어, 누가 우리를 사랑해 주겠습니까? <laughs> 다 귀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 다 되시는데요. 그래서 음, 비록 음, 이 세계는 신냉전으로 갈지라도 우리나라 서로들에게는 정말 다정하고 따뜻하고 서로 위해준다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정말 멋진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한 발의 발걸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셨죠? 음, 네, 감사드리고 부족한 전대 더 많이 드릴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가득하네요. 공부 더 열심히 해서 <laughs> 더 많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달 잘 보내시고요. 다음 달에 또 기쁜 얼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